안녕하세요. 우리 하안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여러분들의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또 은혜 가운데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삶을 살아간다는 건 때로 협착한 길을 걸어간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대로를 포기하고 어, 좁고 협착한 길로 간다는 것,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 여러분, 그러나 주님과 함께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면 주님은 분명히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워서 너의 마음에 평안을, 쉼을 얻을 수 있다 약속해 주셨거든요. 그 주님의 은혜와 위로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님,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런 진정한 진리와 자유 가운데 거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어, 어제의 말씀에서 이 간음했던 여인을 구원하시고 또 진정 믿음으로 또 그를 육뿐만 아니라 영으로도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이 요한복음의 말씀의 본문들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의 본문의 말씀과 어제의 말씀 중간에 보면 이 예수님께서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시냐면 내가 세상의 빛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많은 사람 가운데 또 유대인들이 발끈하는 거예요. 아니, 또 당신이 무엇인데 당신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선언합니까? 라고 하면서 또 이 예수님과 이 유대인들 간에 논쟁이 붙는데요. 오늘 말씀 이십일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그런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어떤 논쟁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논쟁에 촉발이 되었던 것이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시 이야기하는 곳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부분이 오늘 본문의 시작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그렇죠?
너희는 아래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나는 위에서 났다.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 어, 라고 하는 이 선포는요, 유대인들과 모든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한 어떤 신성을 지닌 존재라는 사실을 거듭 분명히 밝히고 계신 일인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들의 반응은 여전히 냉랭하고 때로 유대인들은 오해와 회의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모든 논쟁을 지켜보던 많은 사람들이요, 어, 결국에는 믿었다고 삼십 절에 증언합니다. 삼십 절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 말씀을 하시며 많은 사람이 믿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도요, 결국 이 마지막 논쟁의 끝, 어, 그러니까 오십구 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들도 곧 변하여서 예수님을 돌로 치려 하는 모습들을 또 볼 수 있어요. 오십구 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그렇죠. 어, 군중 중에 많은 사람들이 무-, 믿었습니다만 이 유대인들의 마음은 강팍해요. 변하지 않는. 결국 이들은 마지막에 가서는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까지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아직 예수님의 때가 되지 않았으므로 예수님이 거기 맞서지 않고 황급히 그 자리를 피하는 모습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현재도 사실 우리는 이 예수님이 가시는 곳을 다 알 수 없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온전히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도 얼마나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우리는 이 시대 유대인들이 한편 마음으로 이해가 되기도 하는 것이 지금 만약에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예수님이 오셨다면 우리도 유대인들과 별반 다른 반응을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아니죠. 삼십 대, 사십 대 남성이 하는 저 급진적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의 말에 우리가 돈, 전적으로 동감할 수 있겠는가? 아니면 우리도 이천 년 전처럼 그를 이단의 괴수로 생각하고 그를 끌어내리려고 하지 않겠는가? 뭐 이렇게도 저도 한번 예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믿었다, 아, 뭐 믿지 않았다, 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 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누구라고 소개했는가에 대한 부분, 그 예수님이 이 유대인들에게 자신을 어떻게 변론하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선포하신 이 예수님과 유대, 유대인들의 이 긴 논쟁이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다소 어렵습니다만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축이 크게 세 가지로 되어 있거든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처음부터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온 처음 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첫 번째, 처음부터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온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우리의 영원한 구원을 마지막에 주실 이 마지막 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는 무엇이냐? 이 첫 번째, 이 처음과 마지막, 마지막 사이에 어, 오늘 우리들이 처음과 끝을 깨닫고 그 진리 가운데 자유케 하여 주시는 그런 예수님의 능력, 즉 진리로 자유케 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오늘 말씀의 세 번째 주제다. 그러니까 처음 되시는 예수님, 마지막 되시는 예수님, 이 중간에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예수님, 이 세 가지 측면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면 오늘 말씀은 다 읽었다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그렇죠? 먼저 처음, 자신을 처음이라고 소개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십오 절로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 말하여 온 자니라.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처음부터, 즉 세상의 처음 창세 전부터 말씀 자체가 되어 우리들에게 존재하셨다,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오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이야기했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이 오늘 예수님의 입을 통하여 고백되어지는 사건이 일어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즉 예수님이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셨다라는 건 말씀으로 천지를 지었거든요. 예수님이 오늘 우리를 만드셨다. 오늘 창조주셨다. 그리고 그 전에, 그 전에도 예수님 창세 전에도 우리를 구원하실 그 주님의 구원의 계획 안에 우리와 함께 하셨다 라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러면 예수님이 마지막 되시는 장면이 어디에 나오냐? 오십일 절에, 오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오십일 절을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즉 영원한 구원, 영생, 이 죽음의 문제 가운데서 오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분, 즉 인생의 마지막, 이 마지막에서 오늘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마지막의 주관자도 누구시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본인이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이 주님은요, 오늘 알파와 오메가 되신 거예요. 처음과 끝 되시는 이 주님의 모습을 오늘 이 변증과 논증을 통하여 오늘 우리들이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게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의 주된 목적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는 놀라운 시선을 가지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내가 태어나서 단지 이 세상의 삶 한 백 년, 백 년 남짓한 이 세상의 삶을 살다 가는 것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우리 크리스천들의 정체성을 생각해 보면 요 짧은 우리의 인생보다도 훨씬 더 긴 주님의 창세 전부터의 계획하심과 창세로 우리를 여기까지 이끄심, 또 오늘 이 마지막에 우리의 죽음으로 끝나는 허무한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우리의 처음과 끝이 온전하게 하여 주신 이 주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 오늘 우리가 주님을 믿는 크리스찬으로 건강한 자존감을 갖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아, 저 창세전부터 내가 계획된 소중한 사람이고 나는 저 마지막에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구원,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구나라는 이 존재의식이 오늘 우리들에게 굉장히 강력한 힘을 주고 소망을 주고 건강한 자존감을 갖게 하게 만들더라 라는 것들을 오늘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처음과 마지막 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이 예수님을 오늘 우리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여러분들도 건강한 자존감을 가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처음과 끝의 이야기를 해도 우리들에게 실질적으로 생도하게 막 잘 다가오지는 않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당장 내일 죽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그리고 이 맨 처음 것들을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믿습니다만 눈으로 보지는 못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들에게 실질적으로 다가오는 실존의 문제는 이겁니다. 처음과 끝도 알겠습니다. 예수님이 처음으로부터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마지막에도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것을 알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삶이 너무 힘들어요. 지금의 삶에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의 삶을 살아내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때 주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어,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에 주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이렇게 깨닫게 하여 주신 거예요. 제가 한번 말씀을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그렇죠. 오늘 처음과 끝 되시는 이 주님 사이에서 오늘 우리가 이 주님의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때 오늘 우리가 무엇을 힘을 얻냐면 진리 되신 주님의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되는 거고 힘을 얻게 됨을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예수님의 가르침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이 가르침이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요상한 궤변으로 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마지막엔 돌을 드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에 충분한 동기와 힘과 은혜와 능력을 주시는, 어, 주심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죠? 이 말씀이요. 이 진리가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는 이유는 더 이상 우리의 소속이 이 세상이 아님을 알게 하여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객으로 살아갑니다. 나그네로 살아가요. 우리가 말씀 가운데 이러한 인격적인 주님을 만나면 그 주님은 우리들에게 너의 과거, 너의 현 상황, 너의 능력, 너의 재산, 나는 그 모든 것들을 그렇게 중요하게 보지 않는다. 지금만 중요하다. 나를 믿는 지금이 중요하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저 태어나서 죽기까지 열심과 수고와 고난 가운데 살다가 죽어 썩어지면 없어지는 것이 우리의 존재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본 크리스천들은 우리가 생기기 전부터 우리를 계획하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시작되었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이 땅 가운데 진리로 자유함을 누리며 온전케 살아가는 존재들이 되고, 또 그 마지막에는 주님이 예비하여 주신 그 거처를 예비하러 미리 올라가신 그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존재들로 오늘 우리들이 만들어져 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실이, 이 진리가 오늘 우리의 힘들고 험악한 이 세상의 삶 가운데서도 자유함을 주는 힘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진리를 아는 순간이 우리에게 이 진리가 주어짐이 얼마나 행복한 순간인지를 여러분 깨닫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죠? 어, 여러분, 그러므로 세상은 이러한 신앙과 믿음을 잘 알 수 없습니다만, 그러나 우리는 이 진리를 통하여 알게 됩니다. 뭘 알게 되냐면, 다 알지 못하여도 우리의 세상 너머 하나님의 천국이, 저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는 봅니다. 다 보지는 못하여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관여하시고 역사할 수 있는 그 믿음의 눈을 가지게 돼요. 오늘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진리를 통해 매일매일 우리의 삶의 여러 통로를 통하여 알려주시고 깨우쳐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의 삶에 항상 같이 한다는 것을 말씀과 기도를 통해 듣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그 진리 가운데 우리가 자유함과 행복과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느끼게 됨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면 우리가 온전히 자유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과 함께하면 우리가 건강한 자야, 자, 우리의 정체성을 또 소유할 수 있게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과 함께 오늘 하루도 진리로 자유함을 누리시고 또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날이 되기를, 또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하안장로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는 세상의 속박 가운데 살아갑니다. 세상의 억압과 세상이 요구하는 요구들 가운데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또 하나님 수많은 구속된 또 세상의 돈과 성공과 명예를 쫓아 헛된 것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진리 되신 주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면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 하셨습니다. 오늘 처음과 마지막이요 또 중간에 우리를 진리로 자유케 하시는 그 주님을 깨닫고 알아 오늘 우리도 그 주님을 붙들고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나라와 민족을 기억하며 기도하오니 전염병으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고 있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대한민국의 영적, 도덕적, 경제적 하나님 정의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하안장로교회에 속한 온 권속들 가운데 사업하는 분들, 또 하나님 이 일들을 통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속히 구원하여 주셔서 이 모든 어려움들을 잘 견디고 승리할 수 있는 지혜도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하안장로교회에 속한 온 권속들과 가정들을 지켜주셔 믿음으로 자유케 하시는, 진리로 자유케 하는 은혜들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여러분, 오늘은 홍이삭님의 이 하나님의 세계라는 찬양을 함께 나누면서 오늘 말씀 묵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네가 누구냐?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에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꼭 뛰고 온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주 찬송하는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더 깊도다. 더 깊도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